자, A, B 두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 뭐 힌트입니다. 이 점 P가 이거 뭘까요? A라는 점이 이 사라는 A 점이 있고요. 그 다음 B가 있는데요. B가 마이너스 이 영이래요. 그치? 너무 무성의하게 그렸나? 자, 다시 그러면 해봅시다. 이, 하나, 둘, 셋, 넷. 이, 사는 여기 있고요. 그치? 뭐 찍을래도 비슷하면 찍을 수도 있으니까 시간 없으면 그리세요. 마이너스 이, 영 B가 있습니다. 여기에 같은 거리에 있는 점 P가 있대요. 뭐 A, B 사이에 같은 점, 같은 거리에 있는 P가 있는데 Y는 어, 직선 빨간색으로 대충 그린다면 어, 기울기가 일이고 그러니까 Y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요런, 아이고, 이렇게 하면 요거 지나야 되니까 요렇게 직선이 있습니다. Y는 x 플러스 일 위의 점이 여기 P가 하나 있대요. 여기 P 같은 거리에 대충 찍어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얘 거리와 A에서 점 P 요 거리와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 이 말이죠. 그치? B의 점이 얼마라고? B의 점이 마이너스 이 영이고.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P를 정해야, P를 대충 뭔지 정해야 돼. P는 A, B를 하면 안 되고, 음, 한 문자로 통일해서 합니다. A, 라 A, 그러면 여기 이 직선 위에 있으니까 여기에 A를 넣어주는 거지. Y는 A 플러스 일이지, 그치? A 넣으면 얘가 나온다고. A, A 플러스 일이다. 이런 관계로 넣어줘야 됩니다. 알겠니? 문자 두 개 넣어주면 계산이 복잡해져요. 즉 A와 P의 거리와 누구? A와 B가 아니죠. B와 B와 P의 거리가 같다. 알겠니? 자, P의 좌표가 위에 알파 콤마 베타라 했으니까 어, 쌤 이 문제 안 읽고 이렇게 잡았는데 B는, P는 알파 콤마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잡아야지, 그치? 어쨌든 이 거리가 같대. 그럼 거리 구하는 거 루트 빼고 제곱 빼고 제곱 더하기야. 자, 에이피니까 A에서 알파 빼. 그럼 알파 빼, 어, A, A가 어디지? 저기 있네. 이 사에서 빼는 거지, 그치?
적어 놓을까? A 이, 사 여기 적자. B 마이너스 이, 영. 그 다음 P는 어, 알파 콤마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적어 놓고 시작합시다. A, P니까 A점에서 B, A점에서 뭐요? P 길이 구해야 되지. 빼고 제곱 빼고 제곱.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알파보다는 알파 마이너스 이가 풀기 좋으니까 이렇게 알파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뭐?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래서 어, 알파 사를 뺀 거 제곱이지, 그치? 그러니까 알파 마이너스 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얘 거리와 그 다음 루트 뭐? 음, Y 아니지. 에이피지. 비피 합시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이의 제곱. 뭔지 알겠지? 여기서 여기 빼니까 플러스 이가 되지. 플러스 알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영이니까 알파 플러스 일의 제곱이 같다고. 됐어요? 그래서 루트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제거해 줄게요. 그럼 풀어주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사 플러스 알파 제곱 마이너스 육 알파 플러스 구 플러스 구는 알파 제곱 플러스 사 알파 플러스 사 플러스 알파 제곱 플러스 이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지. 알파 제곱 알파 제곱 얘들끼리 날립니다. 그쵸? 이쪽 하나 이쪽 하나 날렸죠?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마이너스 십 알파 플러스 십삼은 여기는 육 알파 플러스 오가 되는 거지. 건너가고 건너옵시다. 마이너스 십육 알파는 넘어가면 팔이 마이너스 팔이 되네요. 그럼 알파는 이분의 일이 되네. 그치? 마이너스 십육분의 마이너스 팔이니까. 자, 알파가 이, 음, 이분의 일이니까 베타는 누구죠? 얘가 베타죠. 얘가. 보이니? 얘가 베타입니다. 그러니까 알파 플러스 일이니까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어서 이분의 삼이 되는 거죠. 오케이? 얘가 됩니다. 따라서 알파 곱하기 이쪽으로 건너갑시다. 알파 곱하기 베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삼이어서 사분의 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